내가 가게에 도착했을 때 배달 라이더분이 바쁘게 배달 가셨고 연이어 들어온 손님들마다 포장을 해가셨다. 여기는 홀보단 배달과 포장 전문인가 보다. 사장님이 남자분이시고 키도 크신데 굉장히 친절하셨고 예의가 과할 정도셨다. 치킨이 담긴 종이백을 주시는데 두 손으로 공손히 주셨다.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특이하게 이 백에다가 영수증을 해놓으셨네요. 로제 떡볶이, 그리고 콜라 245ml, 그리고 옹기간장 포함해서 21,900원입니다. 제가 사실 닭고기를 안 먹어요. 어릴 때 닭을 잡는 걸 봐가지고 노린내, 그 특유의 노린내가 났었는데, 아우, 그거 보고 나서 닭고기를 거의 먹지 않았습니다. 김수현이 누나가 제 어릴 때 이상형이었거든요. 그래서 애들이 야야야, 제 광희가 소연이, 아니, 소연이 누나 좋아한대. 그리고 치킨 무, 그리고 이건 뭐지? 에잉? 컵이네? 이런 걸 준다는 건 없었는데? 사용해 보겠습니다. 여기도 소연이 누나. 하지만 이제 남의 여자. 그리고 물티슈. 뭐야, 자석인가? 아, 쿠폰이구나. 간장치킨, 로제 떡볶이입니다. 이런 식으로 돼 있네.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, 치킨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냄새는 좋다. 냄새가 역시 간장치킨이니까 좀 간장 냄새가 납니다. 짜잔. 이거는 소세지 같아요. 아, 소세지 맞습니다. 소세지를 굉장히 얇게 잘랐네요. 그러면 떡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먹을 때는 몰랐는데요. 두 번째 떡이랑 같이 먹으니까 매운맛이 좀 올라옵니다. 치즈니까 고소하면서 단맛도 좀 느껴지는데 소스가 매운맛이 점점 올라와요. 맛이 어때요?
맛있네.